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히스토리입니다. 프랑스의 암늑대로 불리던 잉글랜드 에드워드 이 세의 왕비 이사벨라 이야기 기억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사벨라 왕비의 아들 에드워드 삼 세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다몽 영상은 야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해주세요. 어머니 이사벨라의 쿠데타로 열다섯 살의 나이에 잉글랜드의 국왕이 된 에드워드 삼 세. 하지만 실질적으로 정치를 한 것은 그녀의 어머니 이사벨라 왕비와 그녀의 애인 모티머였죠. 지나간 역사를 보면 왕의 총신들의 최후가 비참했음을 잘 알 수가 있는데요. 이사벨라의 애인 모티머는 이 사실을 보고도 깨달은 바가 없었나 봅니다. 데스펜서 부자의 영지를 손에 넣자 자신이 최고 권력자의 자리에 올랐다는 생각을 했던지 오만한 태도를 가지게 되죠. 잉글랜드는 에드워드 일 세 시기부터 스코틀랜드를 공격하고 굴복시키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왔는데요. 이사벨라 왕비와 모티머는 이 스코틀랜드와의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당시 스코틀랜드 왕 로버트 일 세의 아들 데이비드와 에드워드 삼 세의 여동생 조안을 정혼시키면서 평화조약을 맺은 것인데요. 데이비드는 다섯 살, 조안은 일곱 살이었으니까 마음이 많이 급하긴 했나 봅니다. 그런데 이 평화조약은 당시 잉글랜드의 정서와는 맞지 않는 조약이었는데요. 귀족들이나 백성들은 스코틀랜드와 평화조약을 맺은 것에 실망을 했고, 이후에도 모티머가 계속 권력을 휘두르자 이에 대항하는 귀족들이 많아집니다. 에드워드 삼 세는 모티머에게 대항하는 귀족 세력들을 모아서 한밤중에 모티머 성을 쳐들어가 모티머를 체포합니다. 그리고 에드워드 삼 세 자신과 어머니 이사벨라 사이를 이간질하고 선왕의 죽음까지 부추겼다는 제목 등으로 모티머를 교수형에 처하죠. 제가 이사벨라 편에서 어머니 이사벨라와 모티머가 아버지 에드워드 이 세에게 대항할 자금 마련을 위해서 에드워드를 프랑스 귀족의 딸과 약혼을 시켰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에드워드 삼 세는 천삼백이십팔 년 일월 이십사일 요크에서 약혼녀와 결혼을 합니다. 에노 및 홀란트의 백작 빌렘의 딸 필리파가 바로 그녀인데요. 에드워드 삼 세와 필리파의 촌수를 따지면 육촌쯤 되는 친척 관계였습니다. 필리파는 외모가 뛰어난 여성은 아니었지만 자애로운 성품으로 잉글랜드 백성들에게 사랑받는 왕비였다고 합니다. 사실 결혼 초에는 기센 시어머니에게 밀려서 경제적으로 지원도 받지 못한 채 구박댕이처럼 살았는데 첫 아들을 낳고 난 후에는 상황이 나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또 열여덟 살이 된 이 에드워드가 모티머를 제거하고 친정을 시작하면서 필리파는 제대로 된 왕비 대접을 받게 되죠. 필리파가 자애로운 왕비로 더욱 이름을 알리게 된 이야기는 뒤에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의 본격적인 통치가 시작되고 그가 가장 먼저 주목한 것은 스코틀랜드입니다. 때마침 스코틀랜드는 로버트 일 세가 사망을 하고 어린 소년 왕 데이비드 이 세가 왕위에 즉위를 했는데요. 천삼백삼십이 년 스코틀랜드 귀족을 대표하는 에드워드 베일리올이 데이비드 이 세에게 도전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스코틀랜드에 영지를 둔 잉글랜드 귀족들은 스코틀랜드와의 평화협정으로 자신들의 권리를 인정받지 못한다는 생각을 해서 저마다 돈을 걷어 이 에드워드 베일리올을 지지하게 되죠. 이때 에드워드 삼 세와 의회도 에드워드 베일리올에게 힘을 보태게 되었고 에드워드 베일리올과 데이비드 이 세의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 전투에서 데이비드 이 세의 군단이 더 많은 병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패배를 했고 데이비드 이 세는 프랑스로 달아나게 되죠. 이렇게 에드워드 베일리올이 스코틀랜드의 왕이 되는데 잉글랜드의 도움으로 왕이 된 것이니 잉글랜드 왕 에드워드 삼 세에게 충성맹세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베일리올은 잉글랜드의 꼭두각시 왕이라는 비난을 받게 되는데요. 그래서인지 이 승리는 얼마 가지 못합니다. 스코틀랜드인들이 반란을 일으키기도 했고 또 프랑스로 달아났던 데이비드 이 세가 십 년 만에 다시 스코틀랜드로 돌아와서 스코틀랜드의 왕자리를 되찾은 것이죠. 베일리올을 통해 스코틀랜드 정복을 하고자 했던 꿈을 꾸었던 이 에드워드 삼 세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는 순간이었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는 이것이 다 프랑스가 배후에 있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으로 프랑스의 적대감을 갖게 되었죠. 전쟁이 적대감 하나로 일어나는 것은 아니긴 하지만 스코틀랜드 문제가 발단이 되었고 또 프랑스 내에 있는 잉글랜드령 영지를 프랑스가 꿀꺽하고 싶어하는 야욕을 내보이는 것도 문제이긴 했죠. 그런데 이 프랑스 카페 왕조의 대가 끊기면서 발루아 가문의 필리프 육 세가 프랑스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에드워드 삼 세는 자신이 카페 왕조의 후손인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당시 프랑스 내에 있던 잉글랜드령을 회복하기 위해 이 왕위 계승권을 들어 프랑스 왕위와 영토를 주장하기에 이른 겁니다. 당시 시대 상황을 좀 더 살펴보면 플랑드르는 유럽 최대의 모직물 공업지대로 번창하고 있었고 그 원료인 양모를 잉글랜드에서 가져오고 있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잉글랜드의 지배를 받는 것이나 다름이 없었죠. 하지만 프랑스의 종속국가여서 프랑스에 세금을 내고 있었습니다. 에드워드는 이 플랑드르에 수출하던 양모 공급을 중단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화가 난 또 필리프 육 세는 프랑스 내에 있던 잉글랜드 본토 이 기옌, 그러니까 가스코뉴 지방을 몰수하기에 이르죠. 이 지역은 유럽 최대 포도주 생산지였습니다. 자, 이렇게 두 국왕이 대립을 하면서 일촉즉발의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플랑드르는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고 양모도 다시 공급받고 싶었기 때문에 전쟁이 나면 잉글랜드를 지원하겠다라는 약속을 하면서 양모를 공급해달라고 했고, 가스코뉴에 밀사를 보내서 중부 프랑스로 향하는 접근로를 열어주겠다고 하죠. 자, 이렇게 되자 해볼만하다라고 판단한 에드워드 삼 세, 전쟁을 시작할 기회를 엿보게 됩니다. 드디어 프랑스와 영국의 백년전쟁의 서막이 오르게 된 것이죠. 천삼백삼십칠 년부터 천사백오십삼 년까지 백십육 년 동안 일어난 이 백년전쟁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계속 전쟁을 한 것이 아니라 전쟁과 휴전을 반복하면서 시간을 끌었던 전쟁입니다. 천삼백삼십구 년 플랑드르와 북프랑스에서 양국의 군대가 사소한 다툼이 있었는데 이것을 빌미로 잉글랜드는 라인강 하구에 있는 슬루이스에서 프랑스 함대를 격파시켜버립니다. 이 슬루이스 해전을 시작으로 백년전쟁이 시작된 것이죠. 자, 이 해전에서 프랑스군 사상자는 이만 오천 명이나 되었고 배가 사백여 척이나 침몰되는 큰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그 후 에드워드 삼 세는 프랑스 본토에 상륙해서 본격적으로 프랑스 정복에 나서게 됩니다. 천삼백사십오 년 에드워드 삼 세는 노르망디에 상륙해서 도시들을 휩쓸며 파리로 향하다가 프랑스군에게 저지를 당하자 북쪽으로 돌려서 몽티에와 솜강 지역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때 에드워드 삼 세를 도와서 선두에 섰던 사람은 그의 맏아들 흑태자 에드워드였습니다. 이 흑태자라는 별명은 항상 검은 갑옷을 입고 전투에 출전을 해서 붙여진 것이라고도 하고 적을 잔인하게 유린하는 모습에서 붙여진 것이라고도 합니다. 잉글랜드인들에게는 영웅이고 프랑스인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었겠죠. 그리고 에드워드 삼 세에게는 천군만마였을 것 같고요. 천삼백사십육 년 팔월 이십육일 필리프 육 세의 프랑스군과 잉글랜드군이 클래시 언덕 위에서 만나 클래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당시 프랑스군은 잉글랜드군의 여덟 배의 수였다고 하는데요. 중세시대의 전투는 유럽의 지형에 맞는 넓은 들판에서 창과 칼, 활 등을 겨누는 방식이었는데 이때는 기마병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다고 합니다. 프랑스는 잉글랜드와 비교를 했을 때 당시 기마병인 기사계급에 대한 수가 월등히 앞서 있었죠. 반면 잉글랜드는 민병과 용병대를 중심으로 한 보병체제를 고수하고 있었기 때문에 프랑스는 잉글랜드군을 좀 만만하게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표 무기를 좀 비교해보면 프랑스는 이탈리아 제노바에서 온 대규모 석궁 부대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는데요. 석궁은 무거운 데다가 재장전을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반면 잉글랜드군의 주력 무기는 장궁이었는데요. 프랑스군의 자랑인 이 기병대가 모습을 드러내자 잉글랜드 장궁병들이 긴 화살을 쏘아붙기 시작했습니다. 화살은 기병대의 말은 물론이고 심지어 기사의 갑옷까지 관통할 정도로 위력이 대단했다고 하는데요. 중세 천년간 지속되어 오던 이 기병의 시대가 이제 끝나고 있음을 알리는 순간이기도 했죠. 제노바 석궁부대는 이 상황에 당황하며 꽁무니를 빼고 도망치는 모습을 보이는데 화가 난 필리프 육 세는 도움도 되지 않는 저 악당들을 사살하라! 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잉글랜드 장궁병의 빠른 화살에 속수무책인 가운데 도망가는 석궁 부대원을 죽이라고 하니 이 프랑스 병사들은 우왕좌왕 난리가 났고, 이때 잉글랜드 웨일즈 출신의 병사들이 바짝 다가가서 수많은 프랑스군의 숨통을 끊어버리게 됩니다. 필리프 육 세는 그럼에도 후퇴하지 않으려고 버텼는데 왕 주변의 기사와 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자 신하들이 억지로 필리프 육 세를 이 전장에서 끌어내 아미앵으로 데려갔다고 합니다. 이 전투로 프랑스군은 천오백 명 이상의 기사와 만 명 이상의 보병이 전사를 했는데 잉글랜드군 사망자는 백 명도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잉글랜드의 압승이었던 거죠. 이 전투를 승리로 이끈 흑태자 에드워드를 끌어안으며 승리를 축하해 주었다고 하네요. 에드워드 삼 세는 이 크레시 전투의 승리 이후 오 일 만에 항구인 칼레를 포위합니다. 그런데 이 칼레는 십 개월을 넘게 버티며 끈질기게 저항을 하게 되죠. 하지만 심각한 기근에 시달리고 있어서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이 되자 결국 항복하게 됩니다. 보시는 이 조각은 프랑스의 조각가 오귀스트 로댕의 작품 칼레의 시민입니다. 속옷 차림에 신발도 신지 못하고 목에는 밧줄이 감겨있는 처참한 모습이 조각되어 있는데요. 이 조각에는 미담이 숨겨져 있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가 칼레시를 점령하고 칼레 시민들은 학살당한 위기에 놓였는데요. 에드워드 삼 세는 칼레를 대표하는 여섯 명의 사람이 목에 밧줄을 걸고 나와 목숨을 구걸한다면 칼레 시민들은 살려주겠다는 말을 합니다. 그러자 칼레 시장이 나섰고 이어 귀족 다섯 명이 더 자원을 합니다. 이들은 스스로 목에 밧줄을 걸고 에드워드 삼 세 앞에 출두를 하게 되죠. 에드워드 삼 세는 이들을 모두 참수하라고 명령했는데요. 이때 자애로움의 상징 필리파 왕비가 나섭니다. 제가 앞서서 필리파 왕비의 자애로움을 알리는 이야기가 하나 더 있었다, 있다고 말을 했었죠. 옛날에는 왕이 출정을 갈 때 왕비와 함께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 두 사람이 함께 출정을 한 것을 보면 두 사람이 사이가 참 좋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필리파 왕비는 임신 중이었는데요.
필리파 왕비는 이들, 이들을 죽인다면 뱃속의 아기에게 해가 될 수도 있으니 이들을 살려주자고 에드워드에게 간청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 에드워드 삼 세가 이들을 살려주었다고 하네요. 필리파 왕비는 이 여섯 명의 귀족들에게 제대로 된 옷을 주고 음식을 대접하고 후한 선물까지 주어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필리파는 자선사업도 많이 했던 왕비여서 현재까지도 자애로운 왕비의 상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칼레를 구하기 위해서 나선 이 귀족들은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긍정적인 예로 꼽히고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어떤 지역의 시장이나 대표자가 자신의 목에 밧줄을 걸고 항복하는 모습은 에드워드 삼 세의 요구가 아니라 중세 유럽 도시가 전투로 함락당한 후 적에게 항복을 할 때 제발 관대한 처분을 내려달라라는 의미로 행하는 의식 같은 것이었다고 합니다. 칼레에서만 행한 특별한 행위는 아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드워드 삼 세에게 항복 의식을 한 이들을 죽일 이유는 없었던 것인데 이것이 미담처럼 이야기가 꾸며져서 자신을 희생하고자 한 귀족들의 모습인 듯 이야기가 퍼져나갔던 것입니다. 제가 이 칼레라는 항구 도시에 대해서는 메리 일 세, 엘리자베스 일 세 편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에드워드 삼 세가 이곳을 점령한 후 이곳은 잉글랜드령이 되어서 이백 년이 넘게 잉글랜드의 지배를 받다가 메리 일 세 때 잃게 됩니다. 이후 에드워드 삼 세는 다시 잉글랜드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이 무렵 유럽은 공포의 흑사병이 퍼졌고 중세 유럽 사회를 무너뜨리는 데 일조하게 됩니다. 결국 양국은 휴전을 맺게 되죠. 이 흑사병의 참상은 정말 참혹하기 그지없었는데요. 잉글랜드의 인구가 반으로 줄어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삼백오십 년 장 이 세가 프랑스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천삼백오십오 년 전쟁이 다시 재기되었는데 흑태자 에드워드가 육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프랑스를 침공해 프랑스 남부를 휩쓸어버리고 잔혹한 약탈을 하기도 하죠. 그러는 동안 에드워드 삼 세는 스코틀랜드와의 전쟁을 계속해 나갔는데 역시 방화와 약탈을 일삼게 됩니다. 그리고 천삼백오십육 년 구월 흑태자 에드워드와 장 이 세가 격돌하게 되는데 푸아티의 전투가 벌어진 것입니다. 잉글랜드와 프랑스의 라이벌 국왕들의 아들들이 다시 이 전투에서 붙은 것인데요. 전투 과정을 설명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결과만 얘기를 하면 흑태자의 승리였습니다. 흑태자 에드워드는 전장에서 살다시피 한 사람이었지만 당시 장 이 세는 전투 경험이 전무하고 또 미숙하기도 했죠. 장 이 세는 용감하게 싸웠지만 역시 그 실력이 역부족이었고 결국 흑태자 에드워드의 포로가 됩니다. 프랑스의 군주 장 이 세와 많은 귀족들은 포로로 잡히게 되었고 장 이 세는 잉글랜드로 끌려가 몸값의 흥정 대상이 되는 치욕을 겪어야만 했죠.
에드워드는 런던에서 개선 행진을 할 때 장 이 세를 하얀 말에 태워서 함께 행진을 했는데, 이건 우리가 프랑스 왕을 잡아왔다라는 선전 효과를 노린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장 이 세는 런던의 스트랜드 지역에 있는 사보이궁에 머물렀고, 이때 스코틀랜드의 왕도 십일 년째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왕은 스코틀랜드의 왕 데이비드 경이라는 명칭을 쓰는 조건으로 몸값을 받고 풀어주게 되죠. 이 푸아티에 전투 후 프랑스는 굉장히 비참한 상황이 되었는데 농민 폭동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자크리의 난이라고 불리는 이 농민 폭동이 일어나서 공포와 증오가 퍼져나가게 되었죠. 결국 프랑스와 잉글랜드는 천삼백육십 년 브레티니 칼레 평화협정을 맺었는데요. 에드워드 삼 세가 프랑스 왕위를 요구하지 않는 대신에 칼레와 퐁티에, 아키텐 전역을 차지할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흑태자 에드워드가 아키텐 공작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장 이 세는 자신의 차남 앙주공 루이와 신하들을 자신을 대신해서 볼모로 남겨두고 육 년 이내에 금 삼백만 크라운을 내는 조건으로 프랑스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요. 장 이 세가 몸값을 치르지 않았는데 아들 루이가 잉글랜드를 탈출해서 프랑스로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기사도 정신에 어긋난다고 생각했던 장 이 세는 당시 아주 어려운 상황에 있던 프랑스 백성들에게 자신의 몸값을 거두게 할 수 없다며 스스로 다시 잉글랜드로 돌아가 포로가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장 이 세가 잡혀간 후에 아버지를 대신해서 섭정을 하고 있던 그의 아들 샤를 오 세가 어렵게 돈을 마련해서 아버지 몸값의 한 십분의 일 정도가 되는 사십만 크라운을 잉글랜드에 지불을 하고 아버지 장 이 세를 데려온 것이었는데요. 그런 아버지가 돌아오자마자 전쟁에서 희생된 자신의 동지들을 위로한다며 막 사치스러운 파티를 연 겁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런던에서도 화려한 파티를 여느라고 막대한 빚까지 지고 있었던 겁니다. 여기저기 돈 나갈 곳 투성이다 보니 샤를 오 세가 어렵게 모은 돈은 다 탕진을 했는데 아버지가 다시 런던으로 돌아갔고 결국 잉글랜드에서 생을 마감하게 되죠. 이렇게 장 이 세가 사망을 하고 프랑스의 왕이 된 샤를 오 세가 정치를 잘 했으니 프랑스 입장에서는 오히려 다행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당시 잉글랜드도 상황이 말이 아니었는데요. 오랜 전쟁과 흑사병으로 심각한 혼란이 초래되고 있었습니다. 물가가 치솟고 일할 사람이 없다 보니까 임금이 계속 높아져 갔습니다. 또 이를 잡기 위해서 노동자 법령을 만들었는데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불만만 쌓여가게 되었죠. 그리고 나이가 많아진 에드워드 삼 세는 남다른 금수를 자랑하던 필리파 왕비가 사망한 후 앨리스 페러스라는 여인에게 빠지게 됩니다.
앨리스 페러즈는 필리파 왕비의 시녀였는데요. 열다섯 살의 나이로 에드워드 삼 세의 정부가 됩니다. 당시 에드워드 삼 세는 오십 대, 이 어리고 예쁜 앨리스에게 푹 빠져버린 거죠. 에드워드 삼 세는 앨리스에게 선물을 마구마구 바쳤는데요. 필리파 왕비의 보석까지 앨리스에게 모두 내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앨리스는 잉글랜드 왕실의 실세로 떠오르게 되었고, 판단력이 흐려진 에드워드 삼 세는 앨리스가 원하는 것은 뭐든 해주는 앨리스 해바라기가 되어버리고 말았죠. 앨리스는 이 왕에게 받은 재물을 이 바탕으로 사업까지 해서 엄청난 부를 축적하게 됩니다. 자, 그 무렵 스페인의 카스티야에서는 잔인왕으로 불리는 페드로가 군주의 자리에서 쫓겨나 프랑스 부르도로 도망을 오게 됩니다. 당시 그곳에는 조앤과 결혼을 한 흑태자 에드워드가 머물고 있었는데요. 이 페드로가 흑태자 에드워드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온 것입니다. 흑태자 에드워드와 결혼을 한 조앤의 아버지 에드먼드 우드스톡이 이 에드워드 왕자의 할아버지 에드워드 이 세의 동생이니까 촌수로 따지면 당고모와 결혼을 한 겁니다. 흑태자 에드워드를 만난 페드로는 나를 다시 군주의 자리에 앉히면 내가 후한 사례를 하겠다라는 약속을 했고, 흑태자 에드워드는 페드로를 도와서 스페인 반란군을 몰아내고 다시 왕위에 오르게 만들어주죠. 그런데 페드로는 왕위에 복귀를 하자 흑태자와의 약속을 모두 깨트려 버립니다. 그런데 사실 이 스페인 반란군과의 전쟁을 하기 위해서 돈이 많이 필요했던 에드워드는 아키텐에 많은 세금을 부과했기 때문에 아키텐 귀족들의 이 불만이 폭주했고 결국 이들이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드워드는 전쟁에 너무 몰두해서 몸을 제대로 보살피지 못해서인지 병에 걸렸고 마차를 타고 다녀야 할 정도로 몸 상태가 나빠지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도 반란을 일으킨 이들에게 이 잔혹한 보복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반란의 규모가 점점 커져서 아키텐 지역 대부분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병이 많이 악화된 에드워드는 다시 잉글랜드로 돌아가게 되는데, 잉글랜드 국민들의 열렬한 환영을 받았지만 천삼백칠십육 년 유월 팔일 마흔여섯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잉글랜드 역사상 가장 유명하고 가장 사랑받은 왕자의 죽음에 잉글랜드 국민들은 깊은 애도를 표했고 캔터베리 대성당에 에드워드를 안장하게 되죠. 너무나 사랑했던 장남 흑태자 에드워드가 이렇게 사망을 한 후 에드워드 삼 세 역시 일 년 정도를 앓다가 천삼백칠십칠 년 유월 이십일일 육십오 세의 일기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제가 전쟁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에드워드 삼 세는 다른 업적도 많이 남겼습니다. 건축을 많이 장려해서 윈저성 등의 건축물을 많이 건축했고 교회의 이 부패를 척결하기도 했죠.
다음 왕위는 흑태자의 아들 리차드 이 세가 물려받았는데요. 에드워드 삼 세의 다른 아들들도 자신의 자식들을 왕으로 앉히려는 피나는 경쟁을 펼쳤고, 에드워드 삼 세의 손자와 증손자들은 이후 삼십 년 동안 장미전쟁이라는 이름의 내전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이 백년전쟁은 프랑스의 승리로 끝나게 되지만 잉글랜드가 그동안 프랑스의 신화국으로 불렸던 굴욕을 에드워드 삼 세의 살아생전에 어느 정도 설욕할 수 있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하지만 이 덕분에 잉글랜드 국민들은 자부심과 고통을 동시에 느껴야만 했죠. 자, 오늘은 프랑스와 잉글랜드의 백년전쟁의 일기를 주도한 잉글랜드의 국왕 에드워드 삼 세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수다몽 더 히스토리 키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